벚꽃캠을 왔는데 벚꽃이 안 피어서 그냥 view 좋은 곳으로 자리를 잡습니다. 여기는 제가 마지막으로 왔을 때 공사 중이었거든요. 근데 이미 뭐 공사 마무리되고 이쪽에서도 많이들 캠핑을 하시나 봐요. view가 참 좋습니다. 지금 텐트를 어느 방향으로 쳐야 될지 고민 중이에요. 자, 오늘 세팅 마무리했습니다. 비 예보가 있긴 있는데, 아, 비 오면 그냥 텐트 안에 있고 굳이 타프 안 쓰려고요. 뭐 비가 오든 뭘 하든 <laughs> 안에서 그냥 쉴까 해요. 짐도 별로 안 가져와서 이게 다예요. 근래 왔던 데 중에 view가 제일 좋지 않나 싶으네요. 아, 채소 씻어왔고요. 그래서 밥 안 치고 고기 구울 겁니다. 밥 안 치면 뭐 이것저것 시간이 좀 걸릴 텐데 동안 딴 거 하면 되지 뭐. 밥 한번 해보려고요. 반합밥. 그래서 반합이랑 쌀에다가 해서 앉혀놓고 반합밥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냥 한번 해보려고요. 그렇게 하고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쯤 어, 하고 나서 불 끄고 어, 이제 뭐 위에 돌 같은 걸로 눌러가지고 좀 뜸들이고 그러면 된대요. 한번 해보려고요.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밥이 다 되면 고기 구우면서 먹을 건데, 아, 날씨가 참 좋은데 가끔 돌풍 한 팔에서 십 미터 퍼 세크 정도로 부른다고 했는데 딱 그 정도 부는 것 같아요. 아주 딱 귀찮을 정도만. <laughs> 결국 안으로 피신했습니다. 바람도 너무 불고, 아휴, 안에서 그냥 먹으려고요. 바람이 엄청 불어. 다 날라가. 다 가지고 들어왔어요. 안에서 최대한 안 튀게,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최대한 안 튀게, 텐트 오염되지 않게. <laughs> 고기, 아, 고기 먹기 겁나 힘들다. 어, 어떡하지? 왜 이렇게 오늘 뚝딱대지?
솔캠을 이, 이 솔캠의 고생스러움을 까먹지 않게 종종 다녀야 되는데, 아, 그동안 너무 이제 애구이님이랑 같이 다니다 보니까 너무 안주해 있었던 것 같아요. 장수군 특제 양념갈비를 사왔습니다. 오늘은 숯불구이를 해먹으려고 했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숯불을 피우기가 조금 여의치 않아서 그냥 이렇게 해먹으려고요. 그 와중에도 마늘이랑 다 가져왔어요. 좀 일찍 먹어야지 하고 준비를 했는데 아, 또 준비도 오래 걸렸네요. 아, 냄새는 좋고 맥주나 좀 먹어보자. 반합밥을 했는데 그 죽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. 아, 어? 어? 비주얼 나쁘지 않은데? 어, 나쁘지 않은데? 어, 잘 됐어. 아, 조금 더 끓일 걸 그랬어요. 좀 설 익었는데 그래도 뭐 먹을만 합니다, 밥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뭔가, 뭔가 잘못됐다. 아, 나 오늘 왜 이렇게 뚝딱거리지? 그래도 고기 먹어야지. 그래도 고기는 먹어야죠. 바람이 안 불면 더워요, 오늘 날씨가. 어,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? 서늘한데. 아이고, 아이고, 아늑하니 좋긴 좋은데. 아이, 몰라, 여기서 다 살자. 원룸이다. 죽 같지만 조금 설 익었습니다. 뭐 괜찮아요. 먹을만해요.
음, 쌀은 다 익었는데 중간에 잡곡들 들어간 게 좀 덜 익었네요. 자, 늦은 점심 겸 저녁입니다. 금방 먹고 일찍 먹고 그리고 정리하고 쉴 거예요. 자, 먹어볼까요? 음, 음, 됐다. 끝. 음, 맛있다. 너무 맛있다. 오케이. 아니 진짜 귀신같이 안 되겠다 싶어서 짐 싸갖고 집 안으로 들어오니까 바람이 안 불어. 음, 좋아. 아, 이거 양념갈비 사길 잘했다. 마늘이 맵네요. 아, 아 진짜 들어오고 나니까 바람 하나도 안 부네. 밖에서 먹을 거야. 아, 참. 밥 먹는 view는 참 좋습니다. 저 멀리 나름의 저수지와 산 view로. 아, 비가 진짜 오네요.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, 한창 술 먹고 있었는데 정리를 좀 해야겠습니다. 비가 옵니다. 비가 와요. 아이고 아이고. 들여놔야지 들여놔야지.
아, 술 애매하게 섞어 마셔가지고 머리가 너무 아파. 아따, 비 오지게 온다 아주.